함께 감사와 영광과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시고 우리의 삶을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또 수요 예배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보혈을 의지하여 우리 하나님 앞에 나와 싸우니 우리를 통하여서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이 오늘 또 간직해 두신 새 은혜를 허락해 주옵시며 말씀하여 주옵시며 말씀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는 최고의 시간이 되게 하옵시며 지금 이 시간 우리가 여기서 예배드리는 동안에 두고 온 가정 속에 우리 관계된 곳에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시고 이 지역의 역사는 모든 흑암의 권세가 무너지고 전도의 문이 열리는 마음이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립나이다. 아멘. 빌립보서 2장입니다. 16절에서 17절, 17절에서 18절. 빌립보서 2장 17절에서 오늘은 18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아멘. 오늘 밤에는 나를 쏟아붓는 예배, 나를 쏟아붓는 예배를 우리는 얼마나 드리고 있을까? 바울은 자기를 완전히 주님 앞에 다 쏟아부었다라고 말을 한단 말이죠. 심지어 자기를 이제 제물로 드리겠다. 하나님의 제물을, 자기 몸을 불태워서 제물로 드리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다라고까지 이야기를 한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나를 쏟아붓는, 나를 불태우는 그런 예배가 되어야 되거든요. 모든 예배가 그래야 돼요. 그런데 언제인지 모르게 이상하게 예배가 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습이 옛날하고 많이 달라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준비하는 거, 우리의 태도, 과거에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면서 감격하고 감동하고 주님을 위해서 인생을 던지고 싶고 이런 것들이 많이 희석이 됐어요. 우리뿐만 아니라 지금 이 시대가 그래요. 그리고 한국교회, 세계교회가 그렇고, 그러나 이제 그 선교지 같은 데 가서 보면은 복음을 이제 막 접한 그런 지역은 얼마나 얼마나 예배가 막 살아있고 감동적이고 감격적이고 막 눈물이 나오고 막 그렇단 말이에요. 이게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할수록 이제 그런 것들이 또 사라져요. 제가 초창기 때 중국 갔을 때는요, 말씀 받을 때 얼마나 뜨겁게 아멘 아멘 하고 막 받았는지 몰라요. 설교하면 제가 그런 이야기 했잖아요. 여기 녹음기를 갖다 앞에다가 쭉 놓고 녹음을 하고 그랬단 말이죠. 그런데 벌써 중국도 복음 들어간 지가 이제 좀 오래되니까 사람들이 그런 열정, 뜨거움이 많이 없어졌단 말이죠. 그게요. 근데 그게 굉장히 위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천국 가는 그날까지 이런 부분들은 잃어버리면 안 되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예배가 향기로운 예배가 돼요. 민수기서 15장 1절에서 가서 쭉 가서 보면은 거기 향기로운 예배라는 말이 향기로운 제물, 향기로운 예배라는 말이 5번인가 나와요. 그러니까 예배를 하나님이 받지 않고 물리치는 예배도 있고요. 하나님이 향기롭게 받고 열납하는 예배가 있단 말이죠. 이게 가인과 아벨의 제사를 봐도 그래요. 아벨의 제사는 향기롭게 받아요. 그런데 가인의 예배는 안 받잖아요. 그리고 우리 노아가 하나님 앞에 구원받고 나서 첫 번째로 막 하나님께 제 예배를 드리는데 그 예배를 향기롭게 받았다고 그러잖아요. 그렇단 말이죠. 그래서 항상 우리들은 예배 드릴 때마다 수요일이든 금요일이든 주일이든 언제든지 또 가정에서 할 때든지 간에 예배의 대상이 누구냐 이걸 향해서 명심해야죠. 우리 예배의 대상은 하나님, 하나님 한 분이죠. 사람이 턱 그 자리를 차지해가지고 그러면서 영광 받으면 큰일 나죠. 그리고 우리 모두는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자입니다. 우리 인간이, 모든 인간은 이렇게 예배자. 다시 말하면 예배는 드리는 거예요. 예배는. 이런 부분들 우린 잘 알잖아요. 구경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예배를 드려야 된다니까. 교회 안에서 일하고 뭐 하고 그런 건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내가 예배자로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 된다니까. 자칫 잘못하면 교회 안에서 막 이것저것 일하느라고 예배를 안 드려. 그러면 완전히 그것은 인생 도둑 맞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을 원하는 게 아니고 예배를 돕지만은 그렇지만은 나도 예배자로 드려야 되고 목사인 제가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심부름하는 거거든요. 나도 예배자로 하나님께 지금 예배 드리는 거예요. 이제 그런 부분들을 잃어버리면 우리 후대들에게도 그런 거 가르쳐야 된다니까. 향기로운 예배. 자, 그러면 예배를 우리는 완성시켜야 돼. 이게 나를 쏟아붓는 예배. 이렇게 제목을 잡았단 말이죠. 그래서 예배가 불완전하게 드리지 말고 완성된 예배를 드려라. 우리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가? 바울도 그것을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지금 편지를 쓰면서 지금 예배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거기 가서 보면 믿음의 제물, 그 다음에 믿음의 섬김, 하나님 섬기는 부분들, 거기에 우리 17절에 그렇게 나온단 말이죠. 그 위에 나를 전제로 드린다. 이제 그런단 말이죠.
<clears throat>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제물로 드려져야 돼요. 내 자신이 제물로 드려져야 돼요. 그리고 나의 전 존재를 제물로 드리고 그러면서 믿음으로 우리가 섬겨야죠. 하나님과 교회와 모든 것들을. 이 위에 바울은 나를 전제로 드린다 그러죠. 이제 여기에서 중요한 것이 전제. 우리가 회복해야 될 것이 제사 중에 소제가 있고 5가지 제사가 있지만은 전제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전제는, 소제는 가루를 드리는 것이고 전제는 포도주를 쏟아 붓는 거거든요. 소제는 가루, 고운 가루를 불태워서 드리는 겁니다. 전제는 포도주를 쏟아 붓는 겁니다. 쏟아 붓는 거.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은 자기를 갖다가 예배를 드리는데 자기를 불태워서 드릴 정도로, 그리고 나를 완전히 쏟아붓는 그런 예배, 그런 인생을 살았어요, 바울이. 그러면서 이게 왜 이런 말이 나오냐. 지금 죽음을 앞에다 두고 다 주님을 위해 쏟아부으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이게 완성된 예배인데 적당이라는 게 없어요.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이. 내 기준, 내 생각, 그렇잖아요. 모든 것의 주인은 하나님이시잖아요. 모든 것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으로부터 오잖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살아온 것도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요. 지금 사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미래를 살아가는 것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예배자로 살아야 돼요.
하나님은 예배자를 찾으신다고 했고 예배를 통해서 모든 축복이 내려오거든요. 예배요. 그래서 나를 불태워 드릴 정도로, 나를 쏟아 부을 정도로 이게 나를 쏟아붓는 예배를 드리라는 거죠. 이게 좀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예배가 얼마나 불완전하고 준비되지 않고 형식이 될 수가 있거든요. 이제 그러면 큰일 나는 겁니다. 큰일 나는 거죠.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음으로 완성된 예배. 이렇게 예배 드리는 자를 하나님은 찾아오셔서 그 향기를 흠향하신다는 거죠. 찾아오셔서. 우리는 전도자 이전에 예배자가 돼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를 만들 때 예배자로 살도록 만들었다니까요. 우리가 뭐 얼마나 뭘 하면 얼마나 하겠어요. 근데 이번 주일날도 이야기하겠지만 가장 중요한 게 예배예요. 예배와 우리 인생과 예배가 완전히 내 인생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예배에 달려 있어요. 예배에 달려 있다니까. 응? 이게 아직 뭘 몰라서 그래요. 뭘 몰라서 그런다니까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배하는 자들을 이렇게 찾으신다고 하면서 찾아와가지고 뭐 하겠어요? 하나님이 그걸 예배를 받으시고 축복하시겠다는 거거든요. 그렇잖아요. 예배를 통해서 영육간의 모든 것들이 다 회복돼요. 예배. 그래서 내게 있는 모든 것들을 불태워서 드릴 정도로 나를 쏟아 부어서, 무엇까지 쏟아 부었느냐? 바울은 자기의 목을 내놔버려요. 목을 내놔버렸어요. 이게 하나의 제물로 탁 내놔버려요. 자기 인생을. 이게 바울의 인생을 보면 그랬다니까요. 그러니까 감옥 가도 괜찮았어요. 매맞아도 괜찮았어. 헐벗어도 괜찮아. 그러면 전혀 그런 것 때문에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았죠. 예, 인생의 답을 얻었잖아. 그리스도를 만나서. 그분이 바울을 통하여 이방인과 이스라엘과, 예, 그 임금들에게 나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해 택한 너는 나의 그릇이야. 그것을 위해서 평생 살다가 딱 자기를 전제로 번제물로 드리고 갔습니다. 나를 쏟아 부은 거죠.
이게 바울이 이렇게 살았기 때문에 우리들도 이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가야 되죠. 하나님이 이걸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불태워. 그러니까 정말 우리가 예배드릴 때 찬양을 해도 나를 쏟아 붓는 찬양, 기도를 해도 나를 쏟아 부어야 되고요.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는 것도 쏟아 부어야 되고요. 내가 누구를 사랑하는 것도 쏟아 부어야 되고요. 내가 주님을 위해 헌신하고 쏟아 붓는 겁니다. 적당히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진짜 우리가 믿음의 제물이라고 하잖아요. 하나님을 진짜 딱 믿으면 가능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면 계산이 들어가죠. 그렇게 되게 되죠. 그래서 우리의 삶을 다 회복해야 됩니다. 나를 쏟아붓는 섬김. 모든 부분에 그래요. 영원 구원을 위하여 나를 불태워서 쏟아붓는 거죠. 선교를 위해 쏟아붓는 겁니다. 결국에는 그것밖에 없으니까. 완성된 예배. 그래서 지금 이 시대가 올바른 예배가 끊어진 시대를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단 말이죠. 예배가 죽었어. 옛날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라기 선지자는 예배를, 죽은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성전에다가 내가 똥을 갖다가 퍼부으면서 너희들이 얼굴에다 똥을 바를 것이다 그러죠. 그리고 성전문을 닫았으면 좋겠다고 그러잖아. 응? 왜냐? 이게 아니야. 불태워서 쏟아붓는 예배가 아니란 말이죠. 그냥 적당히 형식. 그건 죽은 예배. 죽으면 안 돼요, 예배가. 우리 교회는 그래도 살아있죠. 예? 살아서 막 찬양이 살고, 그렇죠? 기도가 살고, 예? 성령이 막 역사하는, 막 설교가 살아있고, 예? 그러면서 막 불태워버려야 돼요. 불태워. 제가 지난번에 오늘 유튜브 하나 봤다고 그랬잖아요. 보는데 미국에서 5만 명이 모여있는 외국인 집회인데요. 그분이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한 곡 가지고 한 30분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막 성령께서 강하게 역사하시더라고요.
그냥 납작 인도하는 분들 막 그 앞에 있는 사람들이 막 무릎을 꿇고 하나님을 향하여서 막 하나님을 모든 영광 하나님께 드리면서 나중에는 완전히 엎어지더라고요. 무릎 꿇고 있다가 엎어지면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찬양하는 모습을 보면서 참 찬양을 쏟아붓는구나. 쏟아붓는 거예요. 그게요. 아, 그렇구나. 그렇게 가야 되거든요. 올바른 예배가 지금 끊어져 버렸다니까요. 그래서 민수기 15장 1절에서 아까 이야기했죠. 민수기 15장 1절에서 16절. 에스라 7장 17절. 사실 보면은요, 우리 예수님도 희생양이 되셔가지고 우리 예수님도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제물로 쏟아 부어 죽어버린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나 자신도 바울처럼 정말로 소제, 전제를 드리며 번제물로 되어 다 쏟아붓는 예배를 드려요. 달란트를 쏟아붓고 쏟아붓는, 오늘이 내 인생이 처음이자 마지막인 것처럼 그렇게 우리는 뜨거운 예배를 드려야 돼요. 감동적인 예배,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 드려야 되겠죠. 그래서 요엘서 1장 9절에 가서 보면 또 3절 12절에 가서 봐도요. 거기 가서 보면은 예배가 얼마나 소중한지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거든요. 우리 요엘서를 한번 찾아보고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제가 그 말씀을 읽는데 상당히 은혜가 많이 됐거든요. 요엘서 우리 1장 1장 9절 우리 같이 한번 합독하도록 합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소제와 전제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끊어졌고 여호와께 수종드는 제사장은 슬퍼하도다. 그러니까 소제와 전제가 끊어져 버린 시대예요, 이게요. 그러니까 이렇게 예배가 사라져 버려요. 그러니 어떻게 됩니까? 여호와께 수종드는 제사장들이 슬퍼했다고 하잖아요. 여호와의 성전에서 예배가 끊어져. 이게 참 가슴 아픈 일이죠. 3절에 가서 보면은 이 예배에 대해서 소제와 전제를 진짜 이것을 전달하리. 3절에 너희는 이 일을 너희 자녀에게 말하고 너희 자녀는 자기 자녀에게 말하고 그 자녀는 후세에게 말할 것이니라. 그러니까 꼭 이사야서 59장 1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 언약을 자녀 너희 자녀에게 자녀의 자녀에게 이렇게 전달하라고 그러잖아요. 언약 전수. 예배를 이렇게 전달을 하라 이 말이죠. 후세에게. 12절에 가서 보니까 이렇게 예배를 실패해버리면 어떻게 되는가? 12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포도나무가 시들었고 무화과나무가 말랐으며 석류나무와 대추나무와 사과나무와 밭의 모든 나무가 다 시들었으니 이러므로 사람의 즐거움이 말랐도다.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 버리니까 모든 것이 시들고 말랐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사람이 즐거움이 말라버린 거예요. 기쁨이 없어. 이번 주에 우리는 기쁨형 인간이라고 그러잖아요. 우리는 얼마나 기뻐요. 즐겁잖아. 행복하잖아. 응? 시들어버리면 안 되잖아요. 과일, 뭐 곡식들이. 그리고 바짝 말라버리면 아무것도 못 얻지요. 못 얻는 것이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12절, 2장 12절에 한번 12절부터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거기 보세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그렇죠. 지금이라도 돌아와라 이 말이죠. 예배를, 이런 예배를 회복하라. 그러면 13절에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죠? 14절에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런지 누가 알겠느냐. 소제와 전제, 이걸 회복해야 돼. 이런 나를 불태우고 나를 쏟아붓는 그런 예배, 그런 예배자. 그러면요, 우리 인생 그러면 끝나는 겁니다. 끝나는 거예요. 진짜 내가 불태우나? 진짜 내가 쏟아붓나? 예? 적당이라는 게 통하지 않죠. 그렇게 되면은 시들지 않겠죠. 그렇죠? 시들지를 않아요. 마르지 않죠. 즐거움이 끊어지지 않겠죠. 아까 우리 2장 12절에서 14절까지. 자, 결론입니다. 주일날 좀 더 이야기를 하도록 하고요. 바울이 디모데후서 4장 6절에 이런 말을 하잖아요. 디모데후서 4장 6절을 같이 한번 찾아서 같이 읽어봅시다. 마지막 서신이에요, 이게요. 이거 쓰고 바울이 죽습니다. 거기 뭐라고 하냐? 6절 시작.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그 보세요. 나를 다 제물로 드려 쏟아붓고 불태우고 나서 이제 내가 복음 때문에 감옥에 갇혀서 이제 나는 하나님 앞에 부어지고 떠날 시각이 가까웠다. 나는 죽을 때 가까웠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죽을 때가. 그러면서 7절에 이렇게 말하죠. 나는 이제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같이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그렇게 쭉 이야기를 합니다. 소제, 이 부분을 우리가 조금 생각하면서 우리 인생을 돌아봐야 돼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모든 이 태도 이런 부분들을 좀 돌아보면 다를 겁니다. 모든 게 달라져요. 교회가 막 살아버리죠. 교회가 숫자가 문제가 아니고 살아버려요. 하나님이 새은혜교회에 진짜 향기롭게 예배를 받으시지 않겠냐. 이렇게 가면 됩니다. 나를 불태우고 나를 쏟아붓는 예배, 인생, 그렇게 살면 돼요. 자, 언약 잡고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 최경순 우리 집사님과 우리 노춘자 우리 어머님, 김은정 성도님 어머님을 위해서 기도를 해 주세요. 빨리 건강이 회복되어지고 힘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기도하시고, 이걸 통하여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일을 할 수 있도록 진짜 가문복음화가 이루어졌으면 좋겠거든요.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그 다음에 두 가지만 놓고 기도하도록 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